수도권 부동산 규제로 인해 양질의 지방도시 신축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음성 동문 디이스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적의 직주 근접성은 물론 외부 입지의 훌륭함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음성 성본 산업단지라는 음성 최대 산업단지를 배경에 두고 들어서는 곳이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는 물론이고 직주 근접성이 매우 뛰어난 입지를 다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음성 성본 산업단지 6개 블록에 조성되어 있는 공동주택 지역의 5번째 블록에 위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총 29층으로 올라가게 되며 976대 주차 가능 공간, 그리고 7개의 동으로 하나의 단지를 이루며 이를 통해 총 687세대를 공급하게 되는데요. 아파트 단지의 전반적인 배치가 남향으로 되어 있는 것이 눈길을 끕니다. 실내는 모든 세대 국민평형인 84타입으로 제공이 되며 수납 극대화를 돕는 팬트리가 배치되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 침실, 붙박이장 등이 있기 때문에 편의성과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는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상 옵션으로 자신만의 분위기를 꾸밀 수 있는 요소들도 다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현관 복도에 유상 옵션 바닥 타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며 간접등을 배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공간이더라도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 동문 디이스트 내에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도 갖춰져 있는데요. 커뮤니티 시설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헬스장뿐만 아니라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키즈룸과 도서관 등이 배치되어 있으며 물을 테마로 하고 있는 물의 정원과 족구, 배드민턴, 배구 등 주민들의 운동을 돕는 여가 스포츠 지원 시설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인근 교육 인프라도 상당히 뛰어난 편인데요. 택지지구 조성 지역에 들어서기 때문에 교육시설들이 두루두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는 것은 물론 대금고등학교 등을 위치한 상급기관 학교들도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바로 인근의 충북혁신도시에 있는 사교육시설들도 이용하기에 매우 용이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른 편의, 문화 인프라들은 어떨까요? 앞서 언급했다시피 충청도 최대 산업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곳에 들어서기 때문에 접근성과 인프라가 매우 훌륭합니다. 이번엔 기업 복합도시의 맨 앞에서 단 하나의 프리미엄을 만날 수 있는 음성 동문 디이스트 프리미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등기 전 전매가 가능합니다. 이는 등기 전 1회에 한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셔야 하며, 두 번째로는 계약금 1천만원 정액제, 중도금 전액 무이자이고 DSR 규제가 적용되지 않아 대출에서도 자유로우며 청약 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 공시지가 3억 이하로 양도세 중과에 배제가 되고 있어 세금에 대한 걱정을 줄일 수 있으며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나중을 생각했을 때 굉장한 메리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입지적으로 인구 밀도가 매우 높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산단의 개발로 인해 인구 유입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데다 신규 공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적지 않은 수요가 예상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인구 유입과 직주 근접성 등으로 인해 미래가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업 복합도시의 상주 인원만 추산해도 2만 명 이상인데다가 최대 규모 산단으로 조성이 되고 있는 만큼 근로자 수요 상승이 크게 기대되고 있는 형국입니다. 5천여 세대가 최종적으로 개발 완료가 마무리된다면 말 그대로 작은 신도시가 하나 더 생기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입지적으로 미래 가치까지 품고 있으며 경기 남부권과 매우 인접해 있고 충북혁신도시와 인접성까지 두루 갖추고 있는 핵심 거주지역으로 거듭나고 있는 음성 동문 디이스트에 많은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만큼 빠르게 선점을 위해 움직이시길 바랍니다.